네, 청강만화역사박물관이 보내드리는 랜선투어 시리즈, 오늘은 양세준 작가님 모시고 한국 만화 잡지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고 있습니다. 전편에서 저희 너무 신나게 얘기 나눴잖아요. 한국 만화 잡지 이런 것도 있고 저런 것도 있고 이런 잡지도 있었고 저런 잡지도 있었고 이 작가님 너무 좋고 굉장히 신나는 이야기를 저희의 유년 시절 추억이기도 해서 즐겁게 나눠봤는데요.
네.
1990년대 후반까지도 잡지가 굉장히 많이 나왔고요. 당시 만화가 지망생들은 굉장히 즐거워하던 시기였다면 1990년대 말에서 2000년대로 접어드는 무렵에는 조금 의아한 일들이 일어납니다. 만화의 유통을 어느 정도 담당하고 있던 대여점들이 굉장히 급속도로 없어지기 시작하면서 만화계가 흔들립니다. 그 전까지는 만화 대여점이 굉장히 많이 있었거든요. 여기서 하나 얘기를 해둬야 될 게, 만화 대여점이라는 존재가 만화계에 있어서 굉장히 좋은 역할을 했다고 말하기는 힘들어요.
네.
어느 정도 굉장히 기형적인 형태가 됐거든요. 왜냐하면 소장해서 보는 것이 기본적인 형태일 텐데 터놓고 이야기를 해서 저 작가님 만화를 너무 좋아해서 대여점에서 20번 빌려봤어요 라고 얘기를 한들 작가에게는 들어오는 돈이 하나도 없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대여점 업을 만화계에서 이제 방치했는가라고 한다면 대여점이 워낙 많았습니다. 그래서 적어도 10,000개 이상의 대여점이 있으면 적어도 어떤 만화책을 내도 10,000부는 팔린다는 얘기거든요.
지금으로 치면 이제 미니멈 개런티를 만들어주는 역할을 했었던 거죠. 인기가 많은 작품이든 마이너한 작품이든 어떤 의미에서는 같은 권수가 팔려버리는 방식이 됐으니까 마이너한 작품을 해도 굶어 죽진 않는다라고 하는 안전망이 갖춰진 거일 수도 있고요.
그렇죠.
나쁘게 말하자면 오랫동안 작품을 굉장히 정성 들여서 그려서 단행본을 한 권 찍어내는 것보다 공장식으로 대충대충 빨리빨리 찍어낼 수 있는 시스템을 마련할 수 있다면 그쪽이 돈을 더 많이 벌 수 있는 기형적인 구조가 마련이 돼서 오히려 작가 생활을 갉아먹는 방식이 되는 점에서는 굉장히 또 안 좋은 구조이기도 했었어요.
어쨌든 어떤 일이 일어났는가에 중심을 맞춰서 본다면 대여점이 사라지면서 만화 출판사들은 굉장히 큰 타격을 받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출판사들은 잡지를 닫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잡지가 확 생겼다가 확 사라지는 일들이 1990년대에서 2000년대 초반에 많이 발생을 합니다.
일단은 97년도에 IMF가 왔고요. 청소년 보호법도 같은 해에 시행이 됐었고 하면서 한국 만화계에는 경제적으로나 정치적으로나 큰 공격이 들어온 것 같은 상황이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네,
그래서 작가님들이 이제 표현의 자유를 쟁취하기 위해서 시위도 많이 하시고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던 시기였는데, 그 당시에 학생이었던 제 입장에서는 이제 그런 자세한 사항까지 모르지만 얼마 안 가서 폐간되는 일들이 계속 반복이 됐었어요.
맞아요. 굉장히 빠르게 변한 게 그 시기였는데요. 인터넷이라는 디지털 세상에서는 또 새로운 만화가 움트고 있었죠.
네.
웹툰이죠. 웹툰인데요. 이 당시에 웹툰은 그렇게 각 잡고 만드는 것이 웹툰은 아니었습니다.
모두가 웹툰이라고 부르지도 않았었고요. 어딘가에서는 그냥 웹 연재라고도 했었고 온라인 만화라고도 했었고 용어가 정립되기 전이었던 것 같아요.
네네. 저는 이게 굉장히 긍정적이라고 생각이 되는 게, 인터넷이라는 새로운 공간이 생기고 그릴 수 있고 쓸 수 있는 사람들이 재미있는 놀이터가 생겼네, 그럼 나도 뭔가 해볼까 해서 아름아름 자기 방식대로 뭔가를 하기 시작한 게 빅스트림으로 연결이 됐다는 생각이 들어요.
맞습니다. 웹툰은 자생한 콘텐츠거든요.
맞아요.
작가들에 의해서 자생한 거고 독자들이 그걸 뽑아 올림으로써 시장으로 형성이 된 거예요.
맞습니다.
물론 이제 뭐 네이버 웹툰이라든지 카카오라든지 대형 플랫폼이 들어서기 시작하면서부터는 시장이 확 커진 건 사실이지만 처음에 그 시장이 만들어진 건 작가들이 개인 홈페이지나 커뮤니티 같은 데서 활동하면서 자생적으로 발생을 했었죠.
네. 당시에 저는 이제 지망생은 아니었지만 지망생이었다고 한다면 신인 작가로서 주간지에서 연재를 해야지라고 마음을 먹고 있었는데 잡지들은 자꾸 없어지고 사람들은 인터넷에서 뭔가 올린다고 하고 근데 저거는 내가 아는 출판 만화랑은 너무 다르고 뭘 어떻게 해야 되는가라는 고민이 깊었을 법도 한데요. 당시 진지하게 만화가 진로를 고민하셨던 양세준 작가님은 어떠셨는지 궁금합니다.
제 입장에서도 말씀하신 내용 그대로인데요. 잡지에서 데뷔를 해서 단행본을 내고 하는 작가가 되는 거가 당연히 제가 생각했던 꿈이었던 거예요. 그랬는데 이제 잡지라는 무대가 점점 점점 축소가 되고 있는 게 눈에 보이고, 사람들은 이제 인터넷에서 만화를 보는 것이 익숙해져 가고 있는데 인터넷에서 만화를 보는 거의 수익 모델을 알 수가 없었어요.
네.
그 당시에도 만화 제작과 관련된 잡지들도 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지망생들 입장에서도 요즘 원고료가 페이지당 얼마를 알고 있는 경우들이 많았었고요.
네.
어느 정도 성공하면 어느 정도 부자가 될 수 있다까지도 꽤나 투명하게 공개가 돼 있는 상황이었는데 웹툰에 대해서는 아무것도 공개돼 있는 게 없는 거예요.
아,
근데 나중에 알고 봤는데 없어서 공개가 안 된 거였어요.
<laughs> 수입이 없었군요.
<laughs> 그러니까 수익 모델이 없었던 거예요.
<laughs>
그냥 정말 아마추어들이 정말 순수한 마음으로 인터넷에 올리고 있었던 거예요.
네.
마치 버스킹을 하는 사람들처럼 그냥 내 음악을 들어줘.
아, 아, 네, 그러네요.
그런데 사람들이 길 가다가 그 음악을 듣는 사람들이 많았던 거죠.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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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서 이제 그게 공연장이 되고 돈을 받을 수 있는 상황이 되고, 그러면서 이제 산업화가 됐던 거에 가깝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네이버나 카카오 같은 플랫폼에서 자네 우리 공연장에 와서 공연을 하지 않겠나 이렇게 손을 내민 느낌이네요.
그런 식이 된 거죠. 처음에는 또 그때도 미리 보기 수익 같은 건 없었기 때문에 원고료만 받는 구조였었고, 저는 2007년에 데뷔를 했지만 놀라운 사실은 저는 데뷔작을 완결할 때까지 제가 데뷔했다는 인식이 없었어요.
어째서죠?
왜냐면 제가 생각했던 만화가의 모습과 너무 달랐었기 때문에 만화가로 데뷔하기 전에 과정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아, 오, 네.
그전에도 이제 외주 일러스트 같은 건 많이 했었기 때문에 그와 비슷한 형태의 어떤 것이라고 생각을 했지, 이게 제 만화가 커리어의 시작이라고 생각을 못하고 있었어요.
네네. 네네. <laughs> 네.
그런 거를 학교 다니면서 연재를 했었는데 그 당시에도 원고료가 한 회에 10만 원밖에 안 됐었기 때문에 네, 한 달 동안 열심히 일하면 40만 원을 받을 수 있는 일을 직업이라고 생각하기는 힘들잖아요.
네네. 세상에. 네. 아, 그건 그렇죠.
제가 연재하던 사이트에서 제 만화가 인기가 많다고 원고료를 2배로 올려주겠다는 거예요.
오, 네.
근데 그래봤자 80만 원이잖아요.
<laughs>
<laughs> 그때 딱 깨달았어요. 아, 내가 이걸 직업으로 삼을 수는 없다. 사이트에서 1등을 해도 80만 원을 밖에 못 버는 구조라면 나는 이걸로 결혼을 하고 가족을 건사하며 살아가는 건 불가능하겠구나 라는 생각을 했어요.
아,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잡지에서 데뷔를 해서 내가 너무너무 좋아했었던 슬램덩크, 드래곤볼 같은 작품을 만드는 작가가 되어야 되겠다. 그 형태로 많이 축소됐지만 잡지가 그때도 계속 나오고 있었으니까, 저는 이제 소년 만화 쪽으로 데뷔를 하고 싶었으니까 소년 만화 잡지는 출판사는 한 3군데, 잡지는 한 4-5개 정도가 전부였었거든요.
네. 네네. 네. 네네. 네.
그 안에서 어떻게든 데뷔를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했는데 계산을 해봤더니 프로야구 선수가 되는 것보다 더 힘들더라고요.
네. 어째서죠?
프로야구 팀은 8개가 있었는데 그 8개에서 신인을 뽑는 숫자보다 한 잡지에 작품이 한 20개 정도밖에 없는데 이 안에서 신인은 한 해에 한두 명밖에 데뷔를 못하는 구조인 거예요.
<laughs> 네. 네. 그렇죠.
아마추어 작가들 중에서 전국 1등을 해야지 데뷔를 할 수 있을까 말까구나 인 상황이라는 거를 도전한 지 한 2년째 됐을 때 깨달았죠.
네. 어,
2000년대 초중반 정도에는 웹툰은 나왔으나 아직 시장이 형성되기 전이어서 지망생들 입장에서 굉장히 암담한 상황이었었죠.
그랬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그 당시에 저는 뭘 하고 있었냐? 저는 평범하게 취업을 해서 이제 회사를 다니고 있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뭔가를 써야겠다는 생각은 계속했던 것 같아요.
네.
회사 생활을 하면서 뭔가 공모전이 있으면 계속 도전을 해보고 하는 일을 하고 있었는데요. 그 당시 이제 저랑 교류가 있던 그림 작가님이 같이 공모전을 하나 해봅시다 라고 해서 이제 평소에 생각했던 아이디어를 가지고 작품을 했는데 운 좋게 그게 당선이 됩니다. 그 공모전 이름은 대원 웹툰 대상이에요. 대원이라 하면 대원문화사, 굉장히 한국의 전통 있는 출판 만화사이고 굉장히 많은 잡지를 내던 곳에서 웹툰을 하겠다라고 공표를 한 거거든요.
네.
대원은 사실은 플랫폼이 없어요.
네.
그러면 이 웹툰을 어디다가 낼지도 사실 정해져 있지 않은 상태인 거잖아요.
그렇죠.
재미있는 거는 그래서 편집부에 가가지고 여차저차하고 얘기를 하다가 그냥 잡지로 합시다. 그래서 잡지로 얼렁뚱땅 <laughs> 연재를 하게 됩니다.
<laughs> 네.
2011년 3월에 나온 코믹 챔프인데, 네, 여기 있는 이 오른쪽에 있는 세실고라는 작품이 제 데뷔작인데요.
와.
결국은 잡지에서 연재를 하고 있는 상황이 된 거예요. 여기서 이제 그 연재분이 모이면 이렇게 책 한 권으로 모여서 단행본이 나오게 되는데요. 이 책 1권의 초판이 5,000부인데요.
네.
당시에 출판사에서 굉장히 많이 찍은 책 중에 하나였습니다.
네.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제 웹툰을 고료가 20만 원이면 이것으로 먹고 살 수 있는가라는 고민이 있었듯이 출판만도 사실은 원고료가 있기는 하지만 5,000부 팔아서 먹고 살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하지 않을 수 없는 거죠.
그렇죠.
작가가 이렇게 생각을 한다면 출판사에서는 이미 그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작품을 어떻게 하면 더 많이 팔까를 연구하게 되는데 또 저는 뜬금없는 연락을 한 통 받게 됩니다. 이걸 다시 웹툰으로 만들겠다는 연락을 받게 된 거죠.
네.
이미 출판 만화의 형태로 톤이 다 붙어있는 원고를 다시 다 날리고 선화만 살려서 거기에 다시 컬러를 얹어서 컷을 분할해서 세로 스크롤로 만드는 작업을 거쳐서 네이버 웹툰에서 연재를 하게 되죠.
네.
그래서 그 당시에 잡지로 연재가 되면서 이런 식으로 웹툰에서 동시 연재를 하는 포맷을 처음으로 시도한 케이스였고요. 그 이후로는 이제 여러 작품을 카카오 페이지에서 동시 연재를 한다든지 하는 형태로 잡지사에서도 여러 시도를 하게 됩니다. 작가님이 일본에서 데뷔하신 이야기를 조금 들어보고 싶습니다.
제가 이제 일본에서 잡지사와 같이 컨택이 됐었던 게 2012년이었는데 2012년 연말에 연재를 시작했었던 게 일본의 출판사에서 연락을 받고 일을 했지만 출판사가 아니라 일본의 그 NTT, 우리나라로 치면은 KT 국영통신사, NTT 도코모에서 운영하는 코믹시모아라고 하는 인터넷 매체가 있어요.
TT. 네네.
일본의 만화의 디지털 서비스를 그냥 주도하고 있는 회사 중에 하나인데 그 회사에서 잡지를 여러 가지를 만들어서 서비스를 하는데 우리나라는 웹툰이 잡지 형태가 아니잖아요.
네네. 아니죠.
그래서 그런 식으로 만든 잡지 중에 한 군데에서 저한테 연락이 와서 데뷔를 하게 됐어요. 왜 갑자기 일본 거기서 저한테 연락을 했냐면 그 당시에는 단편 만화를 그려야지 잡지 공모전을 낼 수 있었기 때문에 단편 만화들의 기획이 좀 쌓여 있었어요.
맞습니다. 네네.
이게 잡지사가 여러 군데면 같은 걸 10군데 보낼 수도 있을 텐데 한 세 군데밖에 없으니까 돌려막을 수가 없는 거예요.
아, 그러네요. 네. 네. 저런.
그러니까 공모전마다 다른 걸 그려야 되는 상황인 거죠.
네네. 네.
요것들을 갖다 버리긴 너무 아까우니까 인터넷에 올렸어요.
그럼요. 네.
양세준.com이라는 사이트를 하나 만들어서 거기다가 이제 작품들을 다 올려놓고 제 포트폴리오 사이트로 썼던 거죠.
네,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아름아름 알려지고 하다가 일본에 있는 어떤 출판사에서 편집 기자로 일하고 있는 한국분이 연이 닿아서 연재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된 거죠.
네, 네.
근데 이제 출판사가 아니라 일본의 디지털 매체에서 연재했던 작품이고, 놀랍게도 출판 만화 형식이었어요.
오.
그러니까 일본은 지금도 그렇지만 여전히 흑백 출판 만화 형태의 이북 서비스가 굉장히 활발하기 때문에 그런 형태의 잡지들로 서비스가 됐었던 게 제가 일본에서 데뷔했었던 작품이에요. 처음에는 농구 만화로 데뷔를 했다가 그 다음에는 사기 극화를 일본의 소설을 원작으로 한 작품을 한 1년 반에서 2년 정도 하게 됐었죠.
네.
그때쯤에 이게 2013년 정도였다고 했잖아요.
네, 네.
그 2013년 한국 웹툰에서 굉장히 중요한 해거든요. 2013년에 레진 코믹스가 생기고 네이버 웹툰에서도 미리 보기 서비스가 이제 생기고 하면서 웹툰이 돈이 된다라는 게 증명이 된 시기예요. BL 시장도 열렸고 그동안 없었던 장르들도 한국에서 굉장히 상업적으로 서비스를 할 수 있게 되었었고, 미리 보기를 하기 위해서 혹은 기다리면 무료를 풀기 위해서는 돈을 내는 독자들이 이만큼 많다라는 게 증명이 됐던 시기였었기 때문에 저는 이제 일본에서 활동하면서도 그러면 이제 다시 국내에서 웹툰을 연재해도 직업으로서 기능할 수 있는 시대가 되나 보다 라고 생각을 했어요.
네, 네. 네, 네. 그쵸. 네. 네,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보고 있으면서 일본 매체에서 활동을 하고 있었던 시기였죠.
그렇게 양세준 작가님이 이제 웹툰으로 전환을 시도하고 계실 때 뭔가 제일 다르다고 느낀 건 어떤 것이었나요?
잡지 시스템의 차이가 굉장히 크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일본은 여전히 디지털화로 넘어가는 단계에서도 잡지라는 포맷을 놓치지 않기 때문에, 예를 들면 아까 여러 번 이야기가 나왔었던 소년점프, 소년점프도 굉장히 많은 형제 자매 잡지들이 있습니다.
네.
그런데 상징적인 사건이 점프 플러스라고 하는 웹 서비스를 시작을 했죠.
네, 네.
이 잡지에서 지금 굉장히 많은 히트작이 나오고 있잖아요.
네.
스파이 패밀리라든지 단다단이라든지 지옥락이라든지 또 괴수파로라든지 점프와 연결이 되어 있지만 같은 색깔을 가진 작품들이 연재되지만 웹이라고 하는 공간에서 연재되기 때문에 조금 더 다양한 실험을 할 수 있는, 더 상징적인 사건으로 점프툰이라고 하는 한국식 컬러 스크롤 웹툰을 시도하는 것도 소년점프라는 레이블을 가지고 또 시도를 하고 있죠.
네, 네.
일본의 잡지 시스템이 우리나라랑 가장 큰 차이점은 편집자의 역할 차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네.
작품 수가 한정이 되어 있는 매체를 가지고 운영을 하기 때문에 gatekeeper 역할을 할 수밖에 없어요.
네.
이 잡지에 실리려면 이런 색깔을 가지고 있어야 돼, 이 정도의 퀄리티는 내야 돼 라고 하는 어느 정도의 기준을 가지고 선별해서 작품을 실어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네.
그리고 담당자로서 작품을 함께 만들어가면서 아이디어 회의를 하기도 하는 과정들을 굉장히 많이 거쳐요. 그게 한국에서는 조금 더 약해요. 한국에서의 웹툰이 일본 출판 만화계와 굉장히 다른 자생력을 갖추게 된 계기 중에 하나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작가들이 자생적으로 만들어낸 시장이라는 거거든요.
맞아요.
이 얘기는 다시 말하자면 그 gatekeeper가 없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낮은 완성도의 작품도 연재를 할 수 있었고, 아마추어들이 작품을 올리고 그 작품들을 독자들이 보고 독자들이 픽을 해서 작품이 정식 연재로 이어지는 시스템이 네이버 웹툰이나 다음 웹툰의 초기 모델이었기 때문에 데뷔 경로가 달라지면 작품 색깔이 많이 달라집니다.
네. 네. 맞아요.
한국에서는 어찌 보면 편집자의 간섭 없이, 이게 도움이기도 하고 간섭이기도 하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간섭 없이 작가가 자기 색깔을 굉장히 진하게 낼 수 있는 작품을 냈던 것이 한국의 초창기 웹툰이 굉장히 다양한 장르와 다양한 소재를 다룰 수 있었던 되게 큰 힘이기도 했거든요.
네.
그게 일본에서는 지금도 굉장히 많이 작용하고 있구나라는 걸 느끼는 게, 웹툰 서비스를 하더라도 차이가 있는 거죠. 문화 차이가.
그쵸.
작품 수는 정확히 잡지의 작품 수와 동일하게 가져가더라고요.
사실은 그럴 필요가 없는 거잖아요. 왜냐하면 디지털은 공간이 무한하기 때문에 네이버처럼 하루에 100작품을 연재를 시킨다 하더라도 별로 문제가 없어요.
맞아요.
그런데 다만 편집자가 일일이 컨트롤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인간이 컨트롤할 수 있는 작품 수의 한계가 있어서 그렇게 유지를 하고 있으니 일본의 출판사 휘하의 플랫폼들은 그것 자체로 또 하나의 잡지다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그리고 이제 우리는 우리 잡지에 연재되는 작품의 색깔을 관리한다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잡지는 그 자체로 타겟 독자층을 정확하게 구분해 놓은 거거든요. 그런 것들을 굉장히 유지하고 있는 것이 독자들에게 작품을 소개하는 데 있어서 되게 중요한 역할이었다고 생각을 해요.
맞습니다.
잡지는 그 잡지의 어떤 색깔을 갖는다라고 하는 게 작품을 소비하는 사람들한테도 굉장히 중요한 키워드이기 때문에, 그래서 일본은 지금도 그걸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고, 요거에서 오는 되게 재밌는 차이 중에 하나가 제목의 간결성이라고도 생각하거든요.
네네. 네.
예를 들면 원피스라는 작품을 생각해보면요, 엄청난 히트작인 걸 모두가 알기 때문에 원피스라고 해서 해적 만화를 떠올리잖아요.
네.
하지만 원피스 초창기에 원피스라는 해적 만화를 모르는 사람이 들으면 상하의가 붙은 여성 의복이거든요.
그렇죠. 네.
그렇게 생각하면 원피스 알아? 원피스 동아리를 만들려고 하는데 나 집에 원피스 다 모으고 있어 라고 말하면 <laughs> 이제 어라? 이렇게 되는 거죠.
<laughs> 네, 그렇죠.
지금 생각해보면 소년 액션 만화, 해양 액션 만화를 그리는데 원피스라는 제목은 안 어울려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이게 연재를 했을 때 액션 만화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이 작품을 찾아서 볼 수 있었던 건 소년점프라고 하는 레이블에서 나오기 때문이에요. 드래곤볼이 연재됐었던 잡지이기 때문에 드래곤볼 같은 거겠지 이라는 게 되는 거예요. 비판하는 것 중에 하나가 네이버 웹툰은 다들 액션 만화들은 다 주먹 쥐고 빨간 배경에 인상 쓰고 있어.
네.
그게 장르를 명확하게 보여줘야 한다는 의무가 생겨버린 거예요. 잡지가 없어졌기 때문에.
네.
근데 원피스라는 간결한 제목으로도 장르명을 굳이 명시하지 않아도 되는 거죠. 잡지가 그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생각해보면 우리나라에서도 예전에 순정 만화 잡지들이 많았었던 시절에는 거기서도 연재했던 작품들은 제목으로 장르를 알 수가 없어요.
네네. 네.
풀하우스, 도박만화인가?
풀하우스, 도박 만화.
<laughs> 원래는 잡지가 브랜딩을 해주는 거죠.
<laughs> 그죠?
드래곤볼 좋아하시죠? 이것도 좋아하실걸요? 하고 원피스를 밀어 넣어주는 거죠.
네네.
나루토를 넣어주는 거죠.
너무 흥미롭습니다.
매체 환경의 차이가 이만큼 많은 것들을 다르게 하는 것 같아요.
네. 그러네요. 그렇다면 지금 마무리로 저희 잡지는 뭘 하고 있는가? 잡지는 나오고 있는데요. 제 데뷔작이 연재된 1호가 이제 올라온 잡지가 2011년 3월 잡지거든요. 지금 여기에 있는 이 잡지는 2025년 7월호입니다. 이 데뷔작의 외전의 마지막 화가 연재됐거든요. 잡지가 14년을 거쳐서 변화한 모습을 보면 한국 만화 시장이 어떻게 바뀌어 왔는지, 그리고 독자들이 어떤 것을 주류 매체로 판단을 하는지가 상당히 잘 보이는 느낌인데요.
매체가 계속 바뀌는 과정에서도 만화를 보는 독자들이 계속 있고 만화를 그린 사람들이 계속 있으니까 형태는 좀 달라지더라도 계속 옷을 바꿔 입으면서 계속 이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미래의 잡지가 어떻게 될지 저희가 함부로 예측하기 참 어려운 부분이기는 한데요. 앞으로 어떤 만화가 나올지, 지금까지 우리가 잡지를 봤고 웹툰을 봤던 것처럼 전혀 상상하지 못한 어떤 형태의 만화가 또 우리한테 나타날 수가 있겠구나 같은 생각을 만화역사박물관에서 만화들을 둘러보면서 같이 해볼 수 있었습니다.
바람이 있다면 잡지도 더 많이 활성화돼서 그리고 싶은 사람이나 보고 싶은 사람들이 선택지가 계속 더 넓어졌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어떤 형태로 남든 청강만화역사박물관에서 역사의 한 페이지로 잘 남겨주실 거라고 믿고요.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청강문화산업대학교 만화콘텐츠스쿨 양혜림이었고요.
양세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